안녕하십니까. 이것이 복숭아 수확 중인데 이상한 게 이게 대단히 큰 나무가 크게 달리는 나무가 있어 가지고 내가 한번 찍어 보는데요. 이 나무는 전체적으로 대단하네. 이게 이 품종이 대월인데 하는 주먹보다도 더 크고 두 개를 달아놔도 굵고 이 지금 버티고 있는 게 버티고 있는 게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크고 있네요. 이 정도는 뭐 복숭아 자랑질을 해도 되겠지요? 여기 농사는 잘 되었습니다. 자, 앞으로 남은 농가들 대풍 이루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